10, 9, 8, 7, 6, 5, 4, 3, 2.
잼러들, 잠깐만요. 이게 SOS 구조 신호예요. 함께 박자를 맞춰서 하는 게 진짜 중요해요. 시작! 따따따 따따 따 따따따 더 크게! 따따따 따따 따 따따따. <laughs> 헬기다! 사람 살려주세요. 네? 퀴즈를 모두 맞히면 구해주겠다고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국민 라이브 퀴즈쇼 잼라이브, 저는 잼누나 잼언니 김해나입니다. 여러분, 영화 엑시트 <laughs> 모두 보셨어요? 이게 재난에서 탈출하는 이야기를 담고 있잖아요. 오늘은 퀴즈 재난을 가진 잼누나를 여러분들이 구해주시는 거예요. 저를 위해서 퀴즈를 열심히 오늘도 풀어주시면 됩니다. 7문제를 다 맞춰주시면 돼요. 아, 엑시트 두 번이나 봤다는 분도 있네요. 그리고 뭐 하시는 거예요? 라고 코칭님이 굉장히 저를 보면서 당황하신 <laughs> 그런 느낌으로 채팅을 써주셨고, 어휴 하기 싫어님은 부끄러움은 잼러의 몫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쵸? 부끄러워하시는 거는 잼러의 몫이죠. 저는 부끄럽지 않아요. <laughs> 자, 오늘도 본격적으로 퀴즈 레이스 시작해보기 전에 오늘의 잼특가부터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SNS에서 대란을 일으킨 마사지계의 혁명, 클럭 미니 마사지기입니다. 지난번 잼특가에서 순식간에 완판이 되면서 구매 못하셨다는 분들이 정말 많았었죠. 이게 뻐근한 부위에 이렇게 착 붙여주기만 하면 정말 간편하게 시원한 마사지를 받을 수가 있어서 리뷰 유튜버들도 극찬한 제품이라고 합니다. 오늘 잼특가에서는요, 성능 갑! 클럭 미니 마사지기 다시 한번 반값 특가로 진행이 됩니다. 클럭 미니 마사지기 이 기본 제품을요, 딱 반값인 17,900원에 가져가실 수 있는데요. 평소에 이 클럭에 대해서 궁금하셨던 분들 오늘 딱 반값으로 기본템 사용해보시고 괜찮으면 추가 구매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세한 내용은 방송 후에 어플 내 피드를 통해서 확인해 주시고요. 이거 대박 좀! 고양이님이 말씀해 주셨고 정예은님이 나 저거 있음 이라고 또 해주시기도 했네요. 자, 어쨌든 오늘 이렇게 또 여러분과 함께 재밌는 시간을 보내보게 됐습니다. 오늘도 잼누나 잼언니와 함께 7문제를 재밌게 풀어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위너분들 중에서 저희는 5분께 10만 원씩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7번 문제까지 준비가 돼 있거든요. 아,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인데 우리가 어떻게 즐기느냐에 따라서 달려있어요. 자, 준비되셨나요? 자, 이제 1번 문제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다면 1번 문제 드릴게요. 사진과 같은 전압 변환 어댑터는 소위 땡땡이라 부른다. 코끼리코, 개코, 돼지코.
아, 코는 코인데 이 그림과 관련된 동물을 맞춰주셔야 되는데요. 아무래도 모양과 좀 비슷하게 생긴 어떤 그런 동물을 골라주시면 되겠죠? 코끼리 코, 개코, 돼지코가 제시가 됐어요. 근데 이제 1번 문제인 만큼 난이도가 굉장히 쉬운 편이고 우리 잼러분들이 평소에도 많이 보실 수 있는 거예요. 정답은 바로 돼지코. 정답이 맞습니다. 6만 명이 넘게 맞춰주셨고요. 98%의 정답률로 역시나 1번 문제다운 아주 높은 정답률을 기록을 했네요. 지아코라고 2단 <laughs> 돌려차기님이 아주 힙한 채팅을 써주셨어요. 자, 그리고 붕어싸만코, 잼누나코, 야인시대 개코라고 역시나 멕시코까지 다양한 코를 써주시고 있는 우리 잼러들 훌륭합니다. <laughs> 오늘도 채팅창으로 저와 함께 아주 신나게 놀아주시기 바라겠고요. 이 해외여행 갈 때 꼭 필요한 돼지코 다들 아시죠? 우리나라와 다른 전압을 사용하는 외국에 여행 갈 때는 요거를 꼭 필수로 챙겨야 된단 말이에요. 자, 1번 문제는 그림과 함께하는 아주 쉬운 문제 풀어봤고요. 자, 이제 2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문제 바로 드릴게요. Sunny side up은 땡땡을 의미합니다. 완숙, 반숙. Sunny side up. 자, 영어가 갑자기 튀어나왔어요. 하지만 여러분 아실 거라 믿습니다. 왜냐하면 오늘의 힌트가 나갔던 문제거든요. 힌트 검색을 해보고 오셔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당황하지 않고 풀 수 있거든요. 쉽지만 잼라이브는 이제 막 초과 가다 보면 당황할 때가 있거든. 역시 힌트다라고 알아보시는 잼러들 많은데요. 정답 바로 반숙이 정답이 맞습니다. 93%나 힌트를 잘 찾아보고 오셨군요. 아주 정답률이 높네요. 역시 반숙이 나오니까 들쑥날쑥, 김숙, 현숙 뭐 다 나오고 있어요. 아, 우리 잼러들 저랑 오늘 너무 잘 놀아준다. <laughs> 백숙까지 나왔습니다. <laughs> 자, 오늘의 힌트는요. 내 달걀 프라이는 sunny side up으로 이렇게 나갔었는데 여기서 이 sunny side up은 뒤집지 않고, 아, 안문숙까지. 아, 안문숙 아시는 분은 좀 약간 나이대가 살짝 저랑 비슷한 느낌인데 짱아는 못 말렸님? <laughs> 자, 여기서 이 sunny side up은요, 뒤집지 않고 한쪽 면만 살짝 익힌 반숙 달걀 프라이입니다. 해가 뜨는 모양 같아서 붙여진 이름이고요. <laughs> 벌써 떨어졌다고 아쉬워하시는 잼러들이 있는데, 아니 2번 문제인데 여기서 떨어지면 어떡해요? 하트도 준비 안 해놨어? 힌트도 검색 안 했어? 요거는 혼나야지. 이거는 제가 뭐 어떻게 위로를 해드릴 수가 없어요. 이거는 혼나야 되는 게 맞습니다. 다음부터는 잘 준비해 오시기 바라겠고 저와 더 재밌게 이 잼라이브를 100% 즐길 준비를 해 오시기 바랄게요. 자, 오늘도 끝까지 어떤 문제 나오는지 저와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고 3번 문제 바로 드립니다. 오피스텔은 한국에서만 쓰이는 말이다. O, X. 자, 오피스텔이라는 말 우리나라에서 많이 쓰죠. 오피스텔 많은데 이게 한국에서만 쓰이는 말일지 아니면 의외로 외국에서도 다 통용이 되는 말일지 이게 OX 퀴즈지만 한 번쯤 생각을 해보게 되는 그런 문제네요. 자, 과연 우리 잼러분들 얼마나 맞춰주실지 좀 기대가 되는데요. 3번 문제도 정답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5입니다. 5가 정답입니다. 맞으니까 냈겠지라고 역시 이런 채팅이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자, 오피스텔은 한국에서만 쓰이는 말입니다. 외국에서는요, 오피스텔이라는 말을 쓰지 않아요. 우리나라 표준 국어 대사전에서는 수록이 돼 있지만 메리엄 웹스터 사전이나 이 옥스퍼드 영어 사전 같은 외국의 영어 사전에서는 찾을 수 없다고 합니다. 역시 특이한 건 보통 다 맞는 거임이라고 소짱짱 씨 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이렇게 약간 이 짬이 찬 잼러들은 눈치로 안단 말이에요. 이 정확하게 답을 몰라도 눈치로 맞힐 수 있는 문제들이 있거든요. 아, 훌륭합니다. 자, 3번 문제도 5만여 명이 맞춰주시면서 87% 정답률 기록했고요. 4번 문제 바로 드려보겠습니다. 문제 갑니다. 다음 중 가장 많은 사람이 등장하는 미술 작품은 씨름도, 이삭 줍기, 최후의 만찬. 자, 이번에는요, 미술 작품에 관련된 문제가 나왔는데요. 가장 많은 사람이, 그러니까 명수로 사람이 많이 등장하는 작품을 골라주셔야 되는데, 지금 이 보기에는 씨름도, 이삭줍기, 최후의 만찬 다 엄청 유명한 작품들이 제시가 됐단 말이에요. 빨리 머릿속으로 떠올려 보셨다면 정답은요? 씨름도가 정답입니다. 76%의 정답이에요. 확실히 이제 1, 2, 3번 넘어가니까 정답률이 70%대로 이렇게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주네요. 긴장되는데. 자, 해설 이미지를 보면서 제가 같이 한번 세볼게요. 김홍도의 씨름도 나와라! 자, 사진 보시면 이 숫자로 다 표기를 해놨어요. 보시다시피 씨름도는 총 22명입니다. 최후의 만찬과 이삭 줍기도 나와라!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최후의 만찬은 총 13명이고요. 밀레 이삭 줍기는 3명입니다. 이렇게 확실하게 해설로 알려드렸죠. 맨날 4번에서 떨어져 유유라고 낸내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아, 이게 이 고비를 넘겨야 돼요. 약간 여기 정체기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잼라이브를 성실하게 참여하다 보면 넘어갑니다. 5번, 6번 넘어갑니다. 그러다 파이널 가고 이제 우승하는 거예요. 아셨죠? <laughs> 진짜 역시 대한민국이라고 하셨네요. 아, 씨름도에서 이제 사람이 제일 많이 나오니까, 아, 김규빈님이 역시 말씀해 주셨고, 우리는 4번 문제까지 풀어봤는데요. 5, 6, 7 세 문제 남았습니다. 요 세 문제에서 긴장 풀리면 안 돼요. 계속해서 긴장 꽉 잡아주시고 5번 문제 드립니다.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기념일은 무엇일까요? 국제 호랑이의 날, 세계 실험동물의 날, 세계 농장 오리의 날, 국제 강아지의 날. 말은 쉽네요 라고 해주셨는데 저한테 화나시는 거 아니죠? <laughs> 이게 저도 잼러로서 항상 제가 진행 안 할 때는 참여를 하지만 저도 어쩔 때는 2번에서도 떨어지고 하는데 확실히 좀 꾸준히 참여하는 주는요 좀 끝까지 가요. 아, 이게 좀 그런 느낌이 있단 말이에요. 5번 문제 정답! 세계 농장 오리의 날입니다. 61%의 정답률. 자, 세계 농장 오리의 날이 정답이고, 아, 이것만가 없는 기념일이에요. 지금 다른 보기에 있었던 국제 강아지의 날 있습니다. 3월 23일이고요. 국제 호랑이의 날 있습니다. 7월 29일이고요. 세계 실험동물의 날은요, 4월 24일입니다. 고루고루 지금 오답을 많이 선택을 해주셨는데 세계 농장 오리의 날이 정답이었어요. 와, 찍었는데 맞았다라고 현주님이 좋아해 주셨는데 민현주님 계속해서 6번, 7번도 맞춰주시기 바라겠고요. 6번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자, 이제 후반부입니다. 6번 문제 드립니다. 박경리의 소설 토지에 나오는 문장으로 자다가 봉창 땡땡땡땡 이 빈칸에 들어갈 말 무엇일까요? 두들긴다, 두드린다, 두드린다, 뚜까 팬다. 뚜까 팬다는 약간 제가 자주 쓰는 말인데 이 정답 하나 이제 제가 보기 하나는 제껴드렸어요. 뚜까 팬다는 솔직히 아니잖아. 이 박경리 소설 토지에서 뚜까 팬다는 말이 나오겠어요? 자, 두들긴다, 두드린다, 두드린다, 뚜까 팬다. 정답은요? 와우. 두드린다가 정답입니다. 그리고 오리를 만나보시겠습니다. 40%만 맞춰주신 아주 어려운 문제가 나왔네요. 9,000명이 조금 넘게 맞춰주셨는데 오답자가 워낙 많아요. 거의 60%가 오답을 선택해 주셔서 아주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쿵푸 팬다라고 <laughs> 말씀해 주신 우리 부자돼지 형님 아주 센스가 좋았는데요. 오늘도 찍기로 여기까지 왔다라고 말씀하신 찍달님. 와, 진짜 닉네임이랑 똑같이 이렇게 하시는 거네요. 찍달님이니까 찍기의 달인인가? 약간 니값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내 뒤통수를 두드리네 라고 말씀해 주신 분도 있고요. 박경리가 경상도 사람이라서 경상도 사투리라고 라파엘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와, 대박! 진짜 정확하게 알고 계시네요. 이게 자다가 봉창 두드린다는요, 전혀 관계없는 일단 딴소리를 불쑥 내놓을 때 하는 말인데 표준어는 당연히 두드린다가 맞지만 소설 토지의 배경이 경남 하동이라서 사투리 두드린다로 표현이 된 것이라고 합니다. 진짜 두드리고 싶네 라고 아주 화를 내시는 잼너들도 보이는데요. 워워. 6번 문제니까 그럴 수 있어요. 어려운 문제일 수 있어요. 자, 일단 우리는 6번 문제까지 풀어봤는데 아주 어려운 문제를 만나봤고요. 아쉽지만 final round 또 가봐야겠죠. 어떤 문제가 기다리고 있을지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Final round. 자, 이제 마지막 문제예요, 여러분. 아, 6번 문제까지 막 찍기로 오신 분들, 뭐 하트 써서 오신 분들, 떨어졌지만 잼누나 잼언니 보려고 계신 아주 훌륭한 분들, 아주 많은 분들이 지금 계시겠지만, 자, 과연 7번 문제, 오늘 마지막 문제 어떤 문제일지 기대가 되시죠? 자, 그럼 다 같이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문제, 어떤 문제죠? 세계에서 가장 큰 머그컵을 만들어 기네스 기록을 보유한 커피 브랜드는 카페베네, 스타벅스, 커피빈, 할리스커피. 카페베네입니다. 카페베네, 스타벅스, 커피빈, 할리스커피. 제가 커피베네라고 잘못 읽을 뻔했어요. 자, 이렇게 네 가지 보기가 나왔는데요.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그런 커피 브랜드예요. 근데 여기서 이 기록, 기네스 기록을 보유한 그런 브랜드는 바로 바로 카페 베네입니다. 제가 잘못 읽을 뻔한 그 브랜드였어요. 아, 카페로 힌트가 될 수도 있었는데. 자, 이 카페 베네가 바로 이 가장 큰 머그컵을 만들어서 기네스 기록이 있다고 합니다. 오리를 만나본 어려운 문제였는데요. 2014년 7월 17일 카페 베네에서 세상에서 가장 큰 머그컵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 머그컵은 최대 14,000리터의 커피를 담을 수 있다고 하네요. 마지막 두 문제 오지네라고 <laughs> 말씀해주신 잼러의 채팅을 봤는데요. 아, 그러네요. 마지막 두 문제가 진짜 어려웠어요. 카페베네 맞춰주신 분이 39%밖에 안 됩니다. 이게 뱀님이 이게 뭐지? 뭐지 이거? 그 예전에 <laughs> 시트콤 그 마지막에 끝날 때 요 카페베네 그거 나오면서 노래 나왔잖아요. 그거를 써주셨는데 내가 이거를 까먹었어. 이 가사를 어떻게 불러야 되는지 모르겠어. 어쨌든 우리는 이 마지막 문제까지 모두 풀어봤습니다. 준비된 퀴즈를 모두 마친 오늘의 위너와 10만 원의 주인공도 만나봐야겠죠. 어떤 분들일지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으로 확인해보시죠. 자, 오늘의 위너들입니다. 와, 10만 원의 주인공들 역시나 오늘도 나왔네요. KKR님, 귀염둥이 세아엄마님, 둘기님, 손다언니, 가을소풍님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나머지 우승자님들께도 1,290원씩 적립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집들킥이라고. 아, 맞아요. 그 시트콤 맞아요. 근데 제가 그 노래를 까먹어가지고. 어쨌든 그거 생각나시는 분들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자, 신나게 달려온 잼라이브 벌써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아, 아쉬운 시간인데요. 여러분 기억나시죠? 따따따 따따 따따따 맞나? 따따따 따따 따따따. 어? 와, 잼러들! 저를 구해줘 헬기가 가까이 오고 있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퀴즈를 열심히 맞춰준 잼러들 덕분에 무사히 퇴근할 수 있게 됐습니다. <laughs> 여러분, 저는 이제 퇴근할게요. 잼라이브는 내일 밤 10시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빠이염!
Jam.